안녕하세요, 홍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뭐 먹을까? 홍! 이 보쌈은 다복식품에서 명품으로 즐길 수 있는 한방수육이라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에어프라이기로 돌렸고요. 요거는 일반 촉촉하게 먹을 수 있는 수육을 포장지채로 한번 끓여서 왔어요. 요거는 300g에 8,000원, 알타리 김치는 1kg에 9,900원, 요 포기 김치도 9,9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로 돌린 거. 냄새는 약간 간장에 한방향 거슬리게 나진 않은데 뭔가 은은하게 건강한 한약 냄새가 나요. 잡내는 없는데요? 오늘은 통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단면을 보여드리면 엄청 촉촉하고 오겹살이라서 그런지 이 기름층이 진짜 맛있어요. 후라이로 돌렸는데도 많이 딱딱하지 않고 엄청 촉촉해요. 아, 진짜 껍데기는 엄청 쫄깃하고 고기는 너무 부드럽고 근데 고기 잡내가 진짜 하나도 없네요. 와, 요즘에 진짜 잘 나온다. 와, 너무 맛있는데? 껍데기만 먹어볼게요. 단면을 보여드리면 엄청 촉촉하고 오겹살이라서 그런지 이 기름층이 진짜 맛있어요. 후라이로 돌렸는데도 많이 딱딱하지 않고 엄청 촉촉해요. 아, 진짜 껍데기는 엄청 쫄깃하고 고기는 너무 부드럽고 근데 고기 잡내가 진짜 하나도 없네요. 와, 요즘에 진짜 잘 나온다. 와, 너무 맛있는데? 껍데기만 먹어볼게요.
와. 배추김치는 새우젓이랑 멸치액젓이 조금 들어가 있어서 맵고 짜진 않지만 은은한 그런 김치 맛이 있어요. 국내산 배추라서 그런지 진짜 아삭아삭하고 너무 맛있어요. 고기. 이렇게. 봉지째로 촉촉하거든요? 너무 촉촉해요. 너무너무. 집들이 때 해도 될 것 같은데? 집에서 먹기엔 너무 뭔가 고급지다. 너무 맛있다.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가지고 이 양파에 이거를 딱 찍어가지고. 오돌뼈도 하나도 안 딱딱하고 너무 부드러워요. 이거 어른분들 드시면 너무 좋아하시겠다. 요즘에 제가 수술한 이후로 뭔가 자극적인 걸 안 먹었다 보니까 매운 걸 잘 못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맵지도 않고 간도 너무 딱 맞고 김치에 고기를 탁 싸가지고 이렇게 한 입. 여러분들 한 입. 아. 안 짜, 안 짜. 와, 진짜 맛있네. 한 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짠! 집에서 엄마가 담궈준 김치나 아니면은 뭐 중국산 김치 이런 걸 먹었었는데 웬만하면은 집에서는 이렇게 김치를 시켜 먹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왜 식당에서 국내산 김치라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랑은 차원이 다르고 이 새우젓이랑 액젓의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너무너무 간도 탁 맛있고 진짜 딱 왜 김장김치 버무릴 때 바로 옆에서 먹는, 주워 먹는 그런 지금 한상 차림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이거 에어프라이기로 돌린 거. 와, 입에 넣어지지도 않아. 이 알타리 김치는 꼭지 부분에 세척이 좀 덜 돼서 물이 깨끗하게 세척이 안 될 수도 있대요. 그래서 이 마녀 바스켓은 무청이랑 이 알타리 김치랑 따로따로 손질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이렇게 담아주시더라고요. 저는 엄청 푹 삭힌 그런 김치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되게 신선한데도 되게 맛있어요. 무 자체가 굉장히 달큰해가지고 양념 자체도 되게 세진 않지만 정말 그 나름대로 신선함이 진짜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김장김치 옆에서 막 버무릴 때 옆에서 막 되게 맛있게 주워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에어프라이어로 구운 거는 좀 식으니까 약간 이 껍데기에서 조금 냄새가 나긴 나네요. 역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그냥 돼지고기 냄새. 고기에서는 진짜 이 고기 부분에서는 굉장히 그 한약의 은은한 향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 껍데기 때문에 좀 그런가 봐요. 아니 장갑에서의 뭔가 특유의 향이 있구나. 김치가 진짜 맛있다.
마무리 한 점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